역대하 14장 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 그리고 믿음의 삶에 따르는 평안과 승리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사는 유다의 선한 왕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계속적으로 살펴볼 것이지만 선한 왕이다라고 하는 이 개념은 다윗의 길을 따랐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표현들로 설명되고요. 사실 이제 요시야랑 히스기야만 하나님의 온전한 개혁, 그 일을 감당했고 나머지는 조금씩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랐다라고 하는 왕들은 하나님의 선한 왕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해 주십니다. 우상숭배를 제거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나라를 안정시켰고요. 큰 전쟁에서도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사 왕이 우상을 제거하고 여호와를 찾으며 전쟁 앞에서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습니다. 놀라운 승리를 얻게 되는 과정을 통해 믿음과 순종의 복을 보여주시는 것이 오늘의 말씀인데 이것이 우리의 삶에 임하길 소망합니다. 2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은 아사의 신앙 개혁에 대한 것이고 우상을 제거하고 여호와를 찾는 내용들입니다. 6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평안을 누림으로 말미암아 성읍 재건과 국방 강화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8절에서 10절까지는 구스 세라의 침공과 유다의 대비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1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은 아사의 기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의 개입과 완전히 승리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를 사용하시고 이끄시고 선한 왕으로 말씀하신지 이 내용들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역대하 14장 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은 참된 개혁은 제거와 순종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회개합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내 상황을 정말로 더 주님 앞에 나아가기 위하여서 변화를 하는 것들, 그리고 순종하는 것, 때로는 제거할 거 있으면 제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는 삶의 평안을 가져오게 됩니다. 나의 삶의 상황이 바뀌어서 평안이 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나의 평안과 기쁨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쟁은 인간의 기술, 능력 이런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으로 주님을 신뢰하는가라고 하는 그런 태도, 자세에서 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붙들고 있는 자와 함께 싸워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떠한 묵상과 적용이 있겠습니까? 내 삶에 제거해야 될 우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앞서 있는 관심사는 뭘까요?
그리고 위기가 오면 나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에이, 그냥 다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이런 겁니까? 아니면 그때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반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그 이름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는가? 문제를 내려놓고 맡기며 믿음의 행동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으로 본다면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힘듦은 항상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랬을 때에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 앞에 순복하여 나아가는가, 아니면 나의 삶이 다 그렇지라고 포기하는가, 이것은 아주 중요한 차이입니다. 오늘 어떤 상황이 와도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의 한날, 매일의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